안녕하세요. easy 교과서 수학입니다. 이번에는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얼마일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삼각형은 각이 세 개인 다각형이죠. 그래서 삼각형이라고 해요. 이 세 각의 합은 얼마인지 이제 우리가 알아보는데, 그냥 재어서 각각 재어서 이제 합을 알아봐도 되겠죠. 그런데 이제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일정한 규칙이 있어요. 그 규칙이 어떤 건지 이제 알아보기도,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친구들과 서로 다른 삼각형 그려보세요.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이렇게도 그릴 수 있겠죠. 다양하게 그려봅니다. 그 다음 여러분이 각도기로 각각 재어보세요. 그리고 합을 구해보세요. 이거는 별도로 이제 하진 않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자, 자신이 그린 삼각형을 이제 이용해서 세 각의 크기 합을 구하는데, 이제 종이에 각자 그렸겠죠. 이거를 각 표시를 이렇게 합니다. 각 표시를 하고 나서 이 삼각형을 세 부분으로 자르는 거예요. 자르죠? 그러면 각 세 각이 이렇게 다 떨어질 거예요. 여러 종류로. 그것을 한쪽으로 모으는 거예요. 얘는 이쪽으로, 얘는 돌려서 이쪽으로, 얘는 돌려서 이쪽으로. 그 세 각을 합쳐서 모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수평선을 이루죠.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평각이라고 그러고, 각도기에서 이렇게 되면 몇 도였어요? 백팔십 도였죠. 그래서 이거는 백팔십 도가 됩니다. 즉, 세 각을 한데 모았더니 몇 도가 된다? 백팔십 도가 된다는 거예요. 자, 친구들이 그린 삼각형들도 다 잘라서 모아보면 몇 도가 된다? 백팔십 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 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 합을 다 합치면 백팔십 도다. 이게 삼각형 모양과 상관이 없어요. 이런 삼각형이든 이런 삼각형이든 이런 삼각형이든 다 모으면 백팔십 도가 돼요. 자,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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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얘를 모으면 이런 식으로 될 거고, 얘를 모으면 이런 식으로 되니까 다 모으면 백팔십 도. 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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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얘를 이렇게 뒤집으면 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얘를 이쪽으로 모으면 이렇게 돼서 백팔십 도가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모양, 크기 상관없이 세 각의 합은 항상 백팔십 도입니다. 자, 이런 삼각형 구하기는 엄청 쉬워요. 여러분이 봤을 때 삼십 도로 해서 어, 나머지 두 개 어떻게 알지? 하는데 힌트가 있잖아요. 이 힌트. 이거 뭘 의미하죠? 직각. 직각은 몇 도? 구십 도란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 구십 도란 걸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한 각인데 삼십 도와 구십 도와 삼각형 세 각 합치면 몇 도가 된다고 그랬죠? 백팔십 도가 된다고 그랬어요. 삼십과 구십 도면 백이십 더하기 네모는 백팔십. 네모 몇 도가 되겠어요? 육십 도가 되겠죠. 자, 이런 네모 잘 못 구하는 친구들 있죠. 어떻게 구하냐? 네모를 구할 때 이런 문제 나오면 간단한 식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좋아요. 이 더하기 네모는 오. 네모는 몇이에요?
오 빼기 이에서 삼이 되겠죠. 자, 이 형태 옆으로 바로 놔볼게요. 똑같이 백이십 더하기 네모는 백팔십. 자, 이 자리에 백이십 있고 네모 자리에 네모 똑같이 있고 오 자리에 백팔십 있어요. 자, 이거 구할 때 네모 구하려면 어떻게 했냐? 네모는 오 이렇게 오죠. 그 다음 빼기 이를 했어요. 그러면 오 자리에 있던 백팔십이 앞으로 오고 빼기 이 자리에 있던 백이십을 빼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모는 육십 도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문제 어려워하는 친구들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이 삼각형도 보니까 여기 힌트가 있네요. 직각. 그러니까 얘는 구십 도. 사십오 더하기 구십 더하기 네모가 백팔십. 사십오 더하기 구십은 백삼십오 도 더하기 네모는 백팔십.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죠. 그러니까 네모는 오 빼기 이 형태에서 백팔십 빼기 이 자리에 있던 백삼십오 대보면 사십오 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십오 도가 되겠어요. 다음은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입니다. 마찬가지로 삼각형과 동일하게 규칙이 있어요. 그 규칙이 있기 때문에 이 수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자, 전광판에 보면 이건 무슨 모양이에요? 사각형이죠. 하나, 둘, 셋, 넷. 사각형 모양이에요. 자, 이 사각형의 모양을 이제 우리가 각도가 몇 도인지 알아볼 텐데 그냥 봤을 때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각각 재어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규칙이 있다 그랬죠? 규칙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더 서로 다른 사각형 그리는데 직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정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또는 이런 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이런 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이런 모양도 그릴 수 있겠죠. 여러분이 각각 한번 구해보면 좋겠어요. 이거는 그런데 쉽죠. 직사각형은 각각 구십 도니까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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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몇 도예요? 삼백육십 도. 자, 정사각형도 다 구십 도죠. 구십 더하기 구십 더하기 구십 더하기 구십 하니까 삼백육십. 나머지는 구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직사각형, 정사각형 외에 다른 모양을 그렸다면 한번 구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의 사각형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마찬가지로 각 표시를 다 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잘랐죠. 잘라서 이 각들을 한 대 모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대 모았더니 어떻게 돼요? 동그라미가 됐죠. 자, 이 동그라미는 우리가 각도기에서 이렇게 반원은 몇 도였죠? 백팔십 도였죠. 그럼 반대로 반원은 몇 도일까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여기도 백팔십이 되겠죠. 그럼 위도 백팔십, 아래도 백팔십. 백팔십 더하기 백팔십 하니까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자, 이거 중요합니다. 한 바퀴 돌면 몇 도라고요? 삼백육십 도라는 거. 이전에 각도기 설명할 때도 설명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다시 기억해 보면 좋겠죠. 자, 여기 중요한 거. 삼각형 세각의 크기의 합을 이용해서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세요. 여기 이렇게 잘라보라 그랬죠? 잘라볼게요.
잘라보면 삼각형 몇 개가 만들어져요? 일 번과 이 번이 만들어지죠. 이 번은 색깔 좀 다른 걸로 바꿀게요. 이 번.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 각 표시를 해보면 하나, 둘, 셋. 이거 더하면 몇 도예요? 백팔십 도. 자, 여기 하나, 둘, 셋 더하면 몇 도죠? 또 삼각형이니까 백팔십 도죠. 백팔십과 백팔십이 더해지니까 몇 도가 돼요? 삼백육십 도. 선생님 잘 이해가 안 돼요 하는 친구들 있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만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이걸 어떻게 볼 거냐면 각도에다 다 번호를 붙여줄 거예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얘는 사 번, 오 번, 육 번. 사각형의 각을 한번 봅시다. 삼각형으로 보지 말고 사각형. 그러면 일 번, 그리고 몇 번 몇 번 더 해야 돼요? 이 번과 사 번 더한 각이 여기 각이 되겠죠? 그 다음 육 번, 다음 삼 번과 오 번을 더해야 되겠죠? 여기가 삼 번하고 오 번 더한 각. 자, 이렇게 되는데 순서를 좀 바꿔볼 거예요. 어떻게 바꾸냐? 여기 사이사이 순서를 바꿀 거예요. 삼 번과 육 번 순서 바꿀 거예요. 그 다음 사 번, 삼 번, 육 번, 오 번. 그 다음 삼, 사 번 자리 바꿀게요. 삼, 사, 육, 오. 오 번, 육 번 자리 바꿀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 뭐가 돼요? 사각형의 각의 합의, 합이 되죠. 자, 그런데 살펴보니까 일, 이, 삼 번은 뭐가 되나요? 일 번 삼각형, 삼각형 합이죠. 자, 사, 오, 육을 합하면 뭐가 돼요? 이 번 삼각형의 합이죠. 그래서 사각형의 각의 합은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의 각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친구들이 선생님 이거 순서 마음대로 바꿔도 돼요? 라고 하는 친구들 있죠. 자, 그러면 이걸 다른 덧셈으로 잠깐만 볼게요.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칠 더하기 오 더하기 팔 더하기 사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이 더하기 삼과 삼 더하기 이는 같아요, 달라요? 같죠? 그러니까 더하기는 순서를 바꿔도 되는 거예요. 칠과 오 순서 바꿔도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덧셈이 왼, 그 앞뒤를 바꿔도 괜찮다는, 똑같다는 그러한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 삼 번, 사 번, 뭐 오 번, 육 번 이렇게 자리를 바꿔줘, 바꿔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밑에 보겠습니다. 사각형에 이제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자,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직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몇 도예요? 구십 도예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여기 각도 구십 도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죠. 구십 더하기 구십 더하기 구십 더하기 네모는 삼백육십, 세 개 다 더하면 이백칠십 더하기 네모는 삼백육십, 네모는 삼백육십에서 이백칠십 빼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구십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사각형 내각을, 네 각의 합을 더하면 몇 도가 나와야 돼요? 삼백육십 도. 자, 더하면 백육십 도 더하기 백 도 더하기 네모는 삼백육십 도. 둘 더하면 이백육십 도죠? 네모는 삼백육십, 네모는 삼백육십 빼기 이백육십 하니까 백 도 되겠죠. 자, 여러분 요거 구하는 거 어려운 친구들 아까 설명을 했었죠. 앞에서 삼각형 할 때. 자, 간단한 식으로 바꿔라. 이 더하기 네모는 오, 네모는 어떻게 구했어? 오 빼기 이. 자, 그러니까 이것도 구하려면 네모는 자, 오 빼기 이 했죠. 오 자리에 있는 삼백육십 빼기 이 자리에 있는 이백육십 하니까 네모는 백 나오겠죠. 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중에 중요한 거 한번 더 확인을 해보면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다 합쳐서 항상 몇 도다? 항상 백팔십 도다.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은 항상 몇 도다? 삼백육십 도다. 그 중에 중요한 그림은 여러분 핵심적으로 알아둬야 될 그림, 이 그림 별표 세 개짜리예요. 이 그림이 뭘 의미하는가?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다. 자, 이 그림 별표 세 개짜리 삼각형의 세 각은 백팔십 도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두 그림은 여러분이 확실하게 알아둬야 돼요. 아, 이 그림은 삼각형과 사각형의 각의 합을 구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도 수고 많았고요. 어, 궁금하거나 잘 이해 안 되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이지수학 홈페이지에 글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